두근이 영상툰.
아니, 이런 것도 제대로 계산을 못해서 하버드는 어떻게 온 거냐? 우리 집에 스코틀랜드 하녀가 당신보다 제대로 잘하겠다.
이번 화는 하녀에서 천문학 박사가 된 윌리엄이나 플레밍이라는 신기한 한 박사님의 이야기를 해볼까 해요. 때는 천팔백칠십 년대.
저는 하버드 대학의 교수로 있는 에드워드 씨 피커링이라고 해요. 저는 대학교 천문대의 관리자로 천문학 연구팀을 이끌고 있었죠. 그러던 어느 날,
여보, 우리 집에 하녀로 새로 들어온 여자가 엄청나게 똑똑해요.
그 스코틀랜드에서 온 여자?
네, 그 사람 미국으로 오기 전에 학교 선생이었다고 하더라고요.
학교 선생이었으면 공부를 많이 했었나 보네.
그러니까요. 앞으로 애들 공부를 그 사람에게 봐달라고 할까봐요.
그렇게 대단한 사람이 왜 우리 집에서 하녀 일이나 하고 있지?
글쎄요. 들어보니 그 사람 남편이 도망을 가버려 아이를 혼자 키우다 보니 아무 곳이나 빨리 일하려고 들어온 것 같더라고요.
그렇군. 그러면 그 사람에게 애들 공부를 좀 맡기고 월급도 더 올려주도록 해요. 새로 집에 아이들을 돌봐줄 하녀를 고용했는데 그 하녀가 무려 선생님을 하던 엘리트였다고 하더라고요. 학교에서 연구하던 중, 아니, 이런 것도 제대로 계산을 못해서 하버드는 어떻게 온 거냐? 우리 집에 스코틀랜드 하녀가 당신보다 제대로 잘하겠다. 이것밖에 못해. 너희 연구 안 해? 성과를 이따위로 내놓고 연구기금 타고 월급 받고 했었던 거야? 우리 집 스코틀랜드 하녀는 메이드로 뽑아놓았는데도 시키기 전부터 애들 교육까지 도맡아서 해주는데 당신들은 당신들이 해야 할 기본적인 것도 안 하면서 대학 계산 수입내 하고 있어? 어쩌다 보니 이런 식으로 제대로 안 하는 연구실 직원들에게 입버릇처럼 말하게 되었어요. 화가 나서 이 이야기를 아내에게 했더니,
여보, 그러면 당신 연구실에 플레밍 씨를 데려가는 게 어떨까?
플레밍 씨? 아, 그 스코틀랜드에서 오신 분?
그래, 어차피 당신 연구실에 계산수분들 다들 일 안 한다며. 똑똑한 사람인데 우리 집에서 메이드 같은 거 하고 있는 것보다 차라리 그런 걸 도와달라고 해봐.
여러분들께는 어색하겠지만 백 년 전에는 컴퓨터 계산기도 계산을 못하는 수학 문제가 많아서 사람들이 수동으로 계산을 해야 했어요. 그래서 계산을 하는 사람의 직업을 계산수라고 불렀죠. 천문학자들은 계산할 것이 많았기 때문에 항상 전문 계산수팀이 있었어요. 플레밍 씨? 오늘부터 제 연구실에서 별자리 계산을 할 거예요. 제가 주는 계산을 처리해주세요.
네? 제가요? 저는 하녀인데요.
오늘부터 하녀는 그만두고 하버드로 출근하도록 해요. 하녀 임금보다 두 배는 더 줄 테니까. 할 수 있죠?
네, 뭐 일단 한번 가보도록 하죠.
그렇게 함께 학교에 갔어요. 연구실에 들어가 보자 오늘도 직원들은 제대로 일은 안 하고 심지어 한 명은 술까지 마신 채로 와 있더군요. 다 나가시오. 당신들같이 일 대충 하는 계산수는 필요 없어. 오늘부터 당신들이 하던 일은 이 사람이 할 거요.
뭐라고요? 우리를 해고한다고요?
그렇소. 늘 이야기하던 우리 집 하녀가 당신들보다 똑똑하니 이 사람한테 일 시킬 거요.
그렇게 직원들을 다 내쫓아버리고 플레밍 씨에게 계산을 모두 맡기게 되었어요. 대학 연구 수준에서 사용하는 어려운 수학 문제들을 풀어야 했기에 처음에는 걱정을 많이 했는데 역시나 플레밍 씨는 성실하게 일을 했고 일도 엄청나게 잘했어요. 예상한 대로 일을 대충 하던 남자 계산수들보다 플레밍 씨 한 명이 훨씬 나았고 여자 계산수들을 여러 명 고용해도 괜찮겠다고 생각하게 되었죠. 그 후로 저는 여성 계산수들로 이루어진 하버드의 계산수들이라는 그룹을 만들었고 그곳에서 그녀만큼 똑똑한 여성 연구가들과 함께 연구하게 되었어요. 플레밍 씨는 후에 교과서에도 나오는 말머리 성운이라는 걸 발견한 천문학자로 역사에 기록이 되었답니다.